2022년 3월호 조시현 베케이션. 베케이션 휴일이잖아요. 그 휴일이라는 것하고 이 시하고가 연결하려니까 상당히 좀 어렵더라고요. 그리고 이 시를 다 이해를 해서 해설하는 것은 아니고요. 이해가 다 안 되더라도 같이 공유하고 시 한 편 그냥 본다는 뜻에서 그렇게 이 시를 한번 보게요. 선생님 이거 어떻게 보셨어요? 이 시?
제목이 왜 베케이션일까? 그거를 궁금해를 하면서 베케이션 느낌이 나려면은 어떤 휴식을 취해야 되잖아요. 어떤 시기가 오면. 그래서 뭐 애벌레에서 성충, 번데기 성충으로 변해가는, 그러니까 그런 뭐 나비가 나오거든요.
예.
나비가 나오기 때문에 그 단계 단계마다의 이제 번데기에서 성충으로 변할 때 그때 가만히 있잖아요. 보통 그 매미 같은 경우도 움직이지 않고 딱 붙어가지고 나무 같은데, 그리고 나서 나중에 이제 성충이 되는데 그런 느낌이 들었죠. 네.
우리가 어떤 단계를 도약을 하려면은 그 휴식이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린애들도 초등학교하고 중학교 한 1, 2학년 때 사춘기가 올 때 잠깐 그 휴식을 통해서 다시 그 다음 단계로 가고, 그리고 우리가 또 다음 단계로 가는데도 그런 식으로 해서 가고, 마찬가지잖아요.
네. 네.
계절도 겨울에서 휴식을 취하고 봄으로 가가지고 여름까지 다 성장을 하고 그 다음에 변화가 돼서 또 가을로 가고 이렇게 바뀌잖아요. 그 휴식이, 그 휴지기 같이 그 중간에 이렇게 쉬고 넘어가는 거, 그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도 들었어요, 저는.
네. 그러니까요. 이렇게 빛이 색을 바꾸고 그 숲이 빛에 따라서, 그러니까 계절의 시간에 해의 고도에 따라서 또 비도 내렸다가 여러 가지 색깔로 변화가 되잖아요. 거기에서 이제 그 한 여름에 정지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 실록이 우거졌는데 이게 영원할 것 같은. 그러니까 그 계절의 한 정점에서 이게 모든 걸 다 점령한 느낌? 그래서 아무것도 꼼짝달싹 할 수 없는 느낌?
예.
그런 게 될 수도 있고, 빛과 그림자? 빛과 그림자가 항상 등을 맞대고 있지만은 서로가 이렇게 빛이 더 많이 가버리면 그림자가 줄어들고, 그림자가 또 많이 오면 빛이 뭐라 그럴까요? 이게 아무튼 일정한 그 주기에 따라, 자연의 법칙에 따라 그게 계속 순환이 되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사이에 너무 한쪽이 셀 때 그게 이제 베케이션 같은 느낌이 들 수 있죠. 상대한테는. 내가 그 시기를 감내하고 버텨내야 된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보통 베케이션 하면 여가와 어떤 자유와 이런 거에 느껴지는데 그게 아니고 죽음의 입장에서 보면은 그게 vacation이거든요. 내가 죽어야 되는 시간, 내가 휴식해야 되는 시간, 강제로 나대면 안 되는 시간. 그런 의미로 vacation이 쓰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예. 시를 해설을 하지만은 여러 관점에서 볼 수도 있고, 그 애매모호성에서 시라는 것은 자기의 그 주관과 상상력을 더 보태는 것이 시의 해석이기 때문에 가끔 보면은 왜 이렇게 그 뜬구름 잡는 해석을 하냐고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죠.
경강부에? 네.
경강부유하면서 그렇게 그 억지 해석을 하느냐고 그렇게 비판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네. 네.
그런데 시는 원래 정확한 답이 없거든요. 각자가 해석하는 것이 옳은 해석이고 하기 때문에 본인의 의견이 있으시다면은 댓글로 정확하게 어느 부분은 이렇게 해석되는 부분이 맞다. 예전에 그 이인철의 그 술 해설을 해놨었을 때 한 분이 그렇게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그 상당히 공감이 갔어요. 제가 그것은. 그러듯이 의견이 정확하게 그 배치되고 이렇게 생각한다 하는 부분이 계신다면은 어떤 어떤 부분에 대해서 의견을 표명해 주시는 것이 옳지, 왜 뜬구름 잡은 걸 하냐, 꿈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냐, 이런 말씀을 하시게 되면 어차피 이게 시라는 것은 뜬구름 잡고 꿈 같은 이야기밖에 없는데 그걸 비판이라고 하신다면은 그런 것은 비판이라기보다는 오히려 비난으로 받아들여질 수밖에 없고, 이 애매모호하고 전혀 그 뜬구름 같이 그 잡힐 것이 없는 것 같은 이런 언어 속에서 무엇을 잡아야 할 건가 그 조그만 한 부분을 저희가 드러낸 것이지 이 전체에 대한 해답을 제시한 것이 한 번도 없거든요.
네.
그래서 해답을 제시하고 해답을 찾는다고 생각하시면은 그것은 과학이나 기타 더 명확한 학문 쪽으로 나가시는 것이 낫지, 시를 보신다는 것은 저희가 이거 문화 한쪽을 섭념한다, 이렇게 생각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시라는 것을 그러면 어떤 효용성이 있냐 해서 이 시를 보는 것은 아니에요. 효용하고 전혀 가치가 없는 정말 무가치한 것이 이 시의 분야거든요. 그런데 왜 이 시를 보느냐? 원래 인간이란 것이 그 효용이 없고 무가치한 것에서부터 점차 발달돼서 지금까지의 그 과학 문명을 발달을 시켜온 것이 우리 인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시가 전혀 효용 가치가 없다 이렇게 보시는 분도 계시고, 그래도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데 한쪽 부분에 나한테 위안을 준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도 있기 때문에 어느 부분에 대해서 그것이 옳지 않다고 자기 의견을 너무 강하게 표시하시다 보면은 그런 것은 조금 자제를 해주시고, 정확하게 그 부분이 동의가 안 되신다 하실 것 같으면은 어디 어디에 이러이러한 점 때문에 이 부분은 이렇게 보는 것이 좀 더 낫지 않을까요? 하게 되면은 다음번에 그걸 보충을 해서 한다든지 또 다른 사람들도 그걸 보고 참고를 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해주시는 것이 좀 더 낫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담론 형성에 도움이 되죠.
예. 예.
더 폭넓게 향유하는데 시를.
예.
예.
지금 현재 그 문화라는 것이 전부가 그 뜬구름 잡는 이야기예요. 보면은, 예, 그 바로 들어갑시다.
예. 베케이션 숲이 진동하고 있다. 풀이 으깨지는 냄새.
글쎄요, 선생님이 이 시를 줬었을 때 두 번, 세 번 봐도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이 시는. 선생님은 어땠어요? 그래서 이거?
조용하게 흐르는 긴장감 같은 게 느껴져가지고 저는 이제 이해가 됐느냐고 묻는 것과는 별개로 그냥 시는 좋다. 예, 시가 좋다. 그런 느낌이었죠.
이 시에 대해서
예.
선생님이 느낀 거하고 제가 느낀 거, 그것만 그냥 한번 훑어보게요.
네. 그냥 방학, 휴일 해가지고 나비 날개를 뜯는다잖아요.
예.
채집 같은 거, 그 채집할 시간이라 는 얘기도 있고 곤충을 채집한 것 같아요.
예.
방학 숙제 같은 걸로. 옛날에 방학 숙제로 곤충 채집이 있었지. 이렇게 환경 문제도 있고 생명에 대한 그런 것도 있는데 너무 경시하는 거지 않느냐 해가지고 없어지지 않았나요? 곤충 채집 숙제가 없어진 거, 그런 숙제는 없어진 걸로 아는데 그런 거 다 없어졌죠. 지금은. 예.
예, 그걸로도 보여요.
예.
예, 이 시가 그 숲이 진동하고 있다. 풀이 으깨지는 냄새. 그 숲에 가서 우리가 등을 맞대고 있을 때 보이지 않는 누군가의 날개가 된 기분이었어. 그러니까 나비가 이렇게 날아간다든지 잠자리가 날아간다든지 안 그러면은 풍뎅이가 날아가는 그런 기분으로 둘이 숲에를 갔어요. 그래서 뜯어내며 나비를 이해하는 아이가 불운을 멋진 일로 만든다. 이것은 어떤 곤충을 채집했다는 거 아니에요. 자기는 기분 좋게.
네.
그래서 어떤 단어를 뒤집어도 죽음이 배를 붙이고 있다 하는 것은 잡아가지고 발밑이 다 유리라면 유리에다 이렇게 곤충 채집을 한 거 아니에요.
네. 핀으로 딱 꽂아가지고 고정시키고.
예. 누군가의 머리를 밟고 서 있는 걸 매번 본다면은 걷는다면, 그러니까 곤충 채집을 해놔놓고 시간을 멈춰놓은 거예요. 그 상자 안에다가 매번 그 안에서 상상하면서 걷고 그런 거야, 그게.
유리로, 유리 비슷하게 투명하게 만든 길에 깔기도 하죠. 무슨 전시관 같은 데서, 박물관.
예. 그래서 발밑이 다 유리라면 어떨까? 누군가의 머리를 밟고 서 있는 걸 매번 본다면, 걷는다면, 빛으로 만든 회초리. 그래서 그 시간이 거기에서 멈춰갖고 있는 그런 장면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도요. 그래서 여기서 누가 사라졌는지를 우리는 영영 알 수 없겠지. 이 숲에서, 아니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공간과 이 세계에서 사라졌다 해도 우리는 영영 알 수 없겠지. 정수리가 간지럽다. 그림자가 비스듬히 기울어지면 처음부터 한 몸인 것 같은 착각. 이것은
시간이 지나갔다는 얘기죠.
그것도 되는데 나비하고 곤충하고 나하고가 하나가 됐다는 그런 뜻도 돼요. 그 자연 채집과 자연 안에서. 그런 말도 이 안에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빛이 자꾸 색을 바꿨다. 그것은 점점 오후가 됐다든지 다른 날로 이렇게 바뀌었다든지 이런 이야기거든요. 이제 다시 채집할 시간, 곤충 채집할 시간. 그러니까 이 채집한다는 것은 그 어떤 곤충만 채집하는 것이 아니고 나의 기억과 나의 세상을 채집해 나가는 것도 그 채집이 돼요. 이 안에서 커가면서. 우리는 등을 떼고 일어난다. 뜯겨나간 나비가 아직도 죽고 있다. 이건 곤충 채집이 돼갖고 있는 그 표본 안에 그 곤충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음악처럼 자라지 않는 숲, 그 안에 곤충 채집이 돼갖고 있는 자라지 않는 숲, 거기는 얇고 부드러운 것이 흐르는 여름이었다.
그래서 빛으로 만든 회초리네요.
예.
나비한테는 그게 박제된 시간이니까.
예. 그래서 얇고 부드러운 것이 흐르는 여름이었다. 이 곤충 채집으로 이렇게 쭉 볼 수도 있는데 이걸로 보기에는 너무 단순한 것 같단 말이에요, 이 시가요. 그래서 다른 방향으로 또 본다면은 이게 계절의 바뀜, 그걸로도 좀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계절의 바꿈으로 한번 좀 본다면은,
그러니까 계절이 바뀔 때 그냥 바뀌는 게 아니라 휴지기 같이 딱 정지해 있는 것 같은 그런 시간들이 있잖아요.
예. 이쪽에서 저쪽으로 넘어갈 때 봄과 여름, 여름과 가을, 가을과 겨울, 겨울에서 봄 이렇게 넘어갈 때마다 그 휴지기가 있거든요.
네.
그 휴지기에 대한 베케이션.
그리고 정점의 시간들이 있잖아요.
예.
정점에 달했을 때 거기도 잠깐 휴지기 같이 그런 시간들이 있는데 그 느낌도 있어요. 시간이 이렇게 흘러가는. 예.
그래서 이 시는 그 베케이션, 방학, 휴식 이런 것에서 일어났던 일이라기보다는 우리 인생에 있어서 일어나고 있는 어떤 한 장면으로 이제 다시 들여다본다면 이게 또 더 그 상상력이 좀 너무 그 확장이 돼 나간 점은 있지만은 그래도 여러 가지 방향에서 시를 해석해 보는 것이 좋지 않냐 싶어서 그 다른 방향으로 다시 한번 이걸 본다면은 숲이 진동하고 있다, 풀이 으깨지는 냄새.
네.